지리산 달궁마을에 왔습니다. 그런데 말이죠. 목청꿀이라는 게 있어요. 자연산 소개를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목청꿀이 나오게 되는 이렇게 얘기, 순서를 좀 말씀해 주시죠.
저희가 이제 토종꿀을 키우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제 4, 5월달 분봉을 하는데 이게 분봉하면서 영벌이 이제 그 분갈을 하는데 이 분갈하면서 집이 마음에 안 들면 이제 다른 데 날아갑니다.
네. 네.
근데 이제 다른 데 날아가면서 이제 나무에 집을 짓고 사면 목청, 돌에 붙으면 석청인데 이 목청은 보통 보면 목청이 다, 잘 붙기 때문에 목청이 많은데 보통 이제 4년, 5년에서 10년 사이에 이게 발견이 됩니다.
이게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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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 귀한 꿀이라고 볼 수 있죠.
이게 석청보다는 우리 목청이 많은데 이 목청도 5년에서 10년 정도에 만날 수 있는 귀한 꿀이다라는 거죠.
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시는 분들만 드시는 목청이 될 수 있는데 우리 지리산에 우리 꿀이 만들어진 거예요. 그러죠?
맞습니다.
네.
맞습니다. 진짜 귀한 꿀이라고 볼 수 있죠.
네, 저도 목청이라는 걸 처음 본 것 같아요. 네, 고맙습니다.